자, 그러면 결투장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.
ターゲット確 認。
어, 자, 카린 잡아줘. 아, 야, 그냥 찌발리는데? 카린이 딜이 바뀌긴 했는데, 아, 지금 너무 약해요. <laughs> 큰일 났는데. 아, 잠깐만요.
私が先頭に 立つよ。
야, 카리나, 니가 잡아야 돼, 이거. 이거 니가 잡아줘야 돼, 카리나.
支援射撃開始。
それなりに大変 な ことになるかも。
야, 야, 지금 진짜로. 야, 이거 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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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一発 で吹っ飛ばす。
어, 그래. 이거야! 잡아! 아씨, 안 잡히잖아.
支援 射撃開始。
뭐야, 이거. 키바 타임.
私に任せなって。
어, 그래, 그래. 이제, 이제 좀 딜이 바뀐다.
全 弾発射。
それなりに大変なことにな る
아니.
一発で吹っ飛ばす。
아, 뒤지질 않아. 저 뭐야?
支援射撃。
아, 풀피하면 벌써야! 야! 야, 이거 뭐야?
うん。
이거 뭔데?
開始。
아니. 아니, 이거 뭔데?
ター ゲットを直撃。
아니.
外さない。手 厚い敵は逃さない。
아니야, 이러면 안 되잖아. 아니.
それなりに。
<laughs> 미치겠다. 아, 이게 뭔데? 아니. 카린, 딜이 안 박히는 것 같은데요? 뭐지, 이거? 어? 애들 살아있을 때 스킵하면 이겼어요? 진짜로? 아, 스킵하면 이겨요? 아, 난 몰랐어요. 어, 근데 지금 샤르케스님께서 애들 살아있을 때 이기면은, 아, 스킵을 하면 이긴다고 하네요. 어, 그럼 이번에 한번 해볼까? 제가 세리나 말고 카린 한번 다시 넣어보겠습니다. 어, 이제 할 수 있는 게 물 떠놓고, 아!
支援射撃。
어, 그러니까 이, 아, 이때 스킵을 누르면 이긴다고요?
誰も私 の昼寝は、先生の邪魔はさせない。
저 지잖아요. 무슨 소리야? 지잖아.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괜한 헛된 희망을. 스킵은 그냥 말 그대로 스킵 아니에요? 아, 체력 많을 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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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많을 때. 아, 아, 이제 이해했다. 아, 체력이 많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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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네, 우리가 이제 체력이 더 많을 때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진짜 이 조합은 이길 수 있겠다. 저 또, 또 아로가 보이거든요. 가자.
依頼を始める。
믿어. 난 너희들을 믿어.
邪魔だな。
どう？
가자. 히비키 한 방 있어.
かっこいいでしょう。
히비키 한 방 있어.
力を
자, 첫 스킬, 첫 스킬.
支援射撃。それなりに大変なことになるかも。
그렇지. 히비키 터졌어요. 아로 데려갔어요. 그렇지.
覚悟 しな。
이건 이겨야지.
うん。
이건 이겨야지. 사 대 일이에요.
開始。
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 대 일 상황 나오거든요. 그렇지.
私が書いてる間に。
완전 포위했어요.
攻撃して。
야, 야, 저거 지금 츠바키 엄청 처절하게 싸우고
移動するわ。
私の昼寝は
있습니다. 저 구석에 몰려가지고 사 대 일로 버티고 있어요.
覚悟しなさい。
아, 이제 스킵 버튼으로 이길 수 있는
力を感じる。
一発で吹っ 飛ばす。
판이 드디어.
ああ、支援射 撃力を感じる。
이겨라, 이겨라. 와, 진짜 안 죽나, 진짜로. 와, 저거 어떻게 잡냐.
痛くない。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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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.
覚悟してく ださいね。
어, 뭐야, 졌잖아, 뭐야. 아니, 이거 뭐야. 졌잖아요. 졌잖아, 어떻게 된 거야. 아, 속았어. 아, 근데 이건 어차피 길게 갔어도 졌을 거였나 보네. 아, 패배의 운명을 피해갈 수가 없었나 봅니다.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 아.